2022년 9월 4일 주일 오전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 예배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 그리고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크신 하늘의 축복을 허락해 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아멘.
주께서 함께해 주실 줄 믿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32장. 만유의 주재 존귀하신 예수 사람이 되신 하나님, 나 사모하여 영원히 섬길래 영광 되신 주로다. 화려한 동산 무성한 저 수목 아름답고 묘하나 순전한 예수 아름다워 꿈 같은 기쁨 주시네. 광명한 해와 명랑한 저 달빛 수많은 별들 빛나나 주 예수 빛은 더 찬란하여 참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복된 성일 허락해 주시고 예배 드릴 수 있는 장소 그리고 공간, 아름다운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 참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들이 도구와 간구드리는 모든 것을 주께서 응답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도 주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우리가 위험한 길에 갔을 때 주께서 거기서 막아주시고 또한 우리가 평안한 그 길을 걸어갈 때 더 행복한 아름다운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약한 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특별히 병상에서 있는 우리 환우분들을 주님 사랑해 주시고 또 이를 간병하는 간호사, 의사 모든 분들 위에도 은총 베풀어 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이 땅에 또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가 장기화되고 있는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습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또 이번 태풍이 또 심하게 온다고 하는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이 잘 대비하게 하시고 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한결같이 이런 이 태풍을 통해서 자신을 제어하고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모두에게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내면의 자신을 다시 한번 보게 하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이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오늘 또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하나님 함께 하시고 특별히 영상을 통해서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욥기입니다. 욥기 42장 1절부터 6절까지 보겠습니다. 욥기 42장 1절부터 6절 읽겠습니다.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 누구니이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말을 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아멘.
아멘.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뵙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영적으로 이렇게 만나고 보지 못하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도 많습니다. 뭐 교인들은 물론이지만은 신학을 했다고 또 목회를 하고 있는 사람들도 하나님을 이렇게 보지 못하고 듣는 것으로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 사람들이 정말 장로도 되고 그런 사람들이 목회자, 전도사, 또 집사, 뭐 권사 이런 직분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죠. 그래서 이제 어떤 그 문제들이 닥치게 될 때 그 신앙을 이렇게 부인하는 그런 경우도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 뭐냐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자기가 하나님과 독대하는 그런 관계가 없다고 하면 그런 신앙은 바람직한 신앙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 지식을 통해서, 지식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 각도로 들어옵니다만은 눈으로 들어올 수도 있고 귀로 들어올 수도 있고 또 몸으로도 우리에게 지식이 오게 되죠. 그런데 그런 지식을 가지고 자기가 그런 믿음을 시작하는 사람들. 우리가 이제 보통 목회자들은 신학을 하지 않습니까? 신학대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또 대학원에서 공부를 하고 또 그 교수들의 강의를 듣는데, 그런 신학이라고 하는 것이 전체 그 기독교 역사 속에 나타난 신학자들, 그런 사람들의 사상, 배경 이런 것들을 이렇게 배우죠. 특별히 장로교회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칼빈의 신학 사상이 굉장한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이죠. 감리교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이제 신학자 영향을 받게 되죠.
그래서 그런 들음으로써 믿음 생활을 하는 사람들의 신앙을 보게 되면 굉장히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 전부인 것처럼, 그래서 신앙 논쟁을 벌린다 할 때는 정말 목도 되지 않은 하나님, 보지 않는 하나님을 그 귀로만 들었던 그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토론을 하고 논쟁을 하게 되죠. 저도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신앙생활을 몇십 년 동안 하면서 제가 눈으로 하나님과 독대하는 그런 그 체험적인 그런 신앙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바울 사도가 눈으로 이렇게 하나님을 보잖아요. 사울이 바울로 됐던 다메섹 도상에서 보면은 그는 신학이라고 지금 말하면 신학이죠. 유대인의 율법을 갖다가 거의 암기할 정도고, 지금 말한다고 하면 최고의 대학에서 또 최고의 교수 밑에서 가말리엘 교수 밑에서 공부를 했어요. 그런 그가 그 신학을 가지고 할 때 사람을 정죄하고 또 스데반 집사를 죽이기도 하잖아요. 그 율법을 가지고. 사실 율법이라고 하는 것이 정죄하고 하는 그런 그것에서는 중요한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본질적인 그러한 사랑을 갖다가 드러내지 못하죠. 그는 그러한 그가 눈으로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배웠을 때 그 이후에 그 신학 사상이 완전히 그 신앙 사상이 달라진 것처럼 달라졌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오늘 본문도 보면 바로 그렇습니다. 욥이라고 하는 사람은 동방의 의인이죠. 신학적으로 본다고 하면 어쨌든 바울 사도와 같이 거의 완벽했을 거예요. 그래서 동방의 의인이라는 칭호를 받으면서 그가 이제 이러한 이 삶 속에 있는 그에게 사단은 그런 모든 배경을 주었던 그런 것들을 하나님이 주었기 때문에 그가 신앙생활 잘한 거 아니냐. 그래서 그에게 있던 모든 소유를 다 빼앗게 되는 거죠. 생명만 남겨두죠. 근데 생명만 남겨둔 그러한 속에서 그가 그의 세 친구들에게 논쟁을 벌이고 하는 걸 보면은 전부 지식적인 신앙이에요. 들었던, 자기가 들어왔던 그런 그 신앙을 변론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엘리후 보내죠, 하나님이. 근데 엘리후 앞에서는 입을 열지 않죠. 네. 조금 조금 얘기를 하지만은 그가 친구들에게 변론했던 그런 변론과는 달라요. 그래서 하나님 엘리후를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엘리후는 물론 나이가 어리죠. 그러나 은혜를 체험한 사람이에요. 그가 그에게 얘기했을 때, 이 욥은 수긍하지 않죠. 그래서 하나님은 38장부터 보면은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이 자연 만물 이런 것들을 보면서 네가 하나 창조했나 길렀느냐 이 질문을 계속 던지는 거예요.
그 질문을 받고 난 이후에 욥이 오늘 42장 결론 부분에 얘기하는 것이 이렇게 돼 있어요. 1절에 보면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그랬어요. 하나님께 지금 대답하는 거예요. 엘리후에게는 대답하지 않았던 이 욥이 하나님께 대답하는 거예요. 이건 이제 본질적인 그런 대답을 하는 거죠. 자, 뭐라고 말합니까? 2절에 보세요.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내가 압니다. 그러면서 여기 3절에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죠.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 누구냐. 무지하다고 그러세요. 지금까지 자기가 한 말이 전부 뭐예요? 무지한 얘기를 했다. 알지 못한 일을 그냥 내가 함부로 얘기를 했다. 그 얘기했죠. 자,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계속 말했다 그거예요. 그 세 친구들에게 그렇게 화려하게 쏟아낸 신학적인 모든 그 발언들이 자기도 알지 못한 얘기를 했다. 오늘날 지식인들이 보게 되면 자기도 알지 못한 지식을 갖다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안다고. 그러나 그것은 본질적인 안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도를 우리가 얘기합니다만은 많은 공부를 지식을 가졌어요. 근데 그 지식이 뭐냐면 본질적, 그 본질 속에 들어가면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가 논어를 갖다 강의했다가 서울대학교 여자 교수한테 한번 그냥 아무 대답을 못한 적이 있잖아요. 논어에 대해서 자기가 잘한다. 모든 게 다 잘한다. 그런데 그는 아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본질을 알지 못하고 말하는 것은 다 뭐예요? 거짓된 것이죠. 욥이 바로 그런 얘기예요. 교회도 그렇습니다. 교회의 신앙인들을 보면은 목사나 혹은 지도자들 혹은 교인들 가운데 그 신앙을 갖다 얘기하는 거 보면 줄줄줄 얘기해요. 뭐 성경을 어떻고 다 얘기해요. 그러나 그것은 그 본질적인 건 얘기 아니란 말이에요. 비본질에 대한 얘기를 전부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건 어디서 들어왔던 지식을 통해서 들어온 지식을 가지고 얘기를 계속 하는 겁니다. 여기 지금 욥이 그 얘기를 해요. 지금까지 내가 한 말은 내가 알지도 못했던 얘기를 계속했습니다. 근데 3장부터 쭉 보세요. 그가 논쟁을 벌이고 있는 그러한 논쟁의 주요 요정이 뭐냐면 뭐 요즘 쉽게 말하면 신학이죠. 그런 논쟁을 계속 친구들에게 얘기를 했는데 자기는 그 알지도 못하고 헛소리했다. 그 얘기를 지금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겁니다. 자, 4절에 보면 내가 말하겠사오니 그랬어요. 이제 욥이 지금 얘기하죠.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해주세요.
나로 하여금 그 본질을 알게 해주십시오. 내가 알지도 못한 신앙에 대해서 내가 이제 이 친구들에게 이렇게 얘기했는데 나도 알지도 못한 얘기를 계속했습니다. 나를 좀 알게 해주세요. 그 본질적인 것을 알게 해주세요. 그래서 내가 말하고 있는 말은 알고 얘기하는 얘기로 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하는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5절에 보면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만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봅니다. 내가 지금까지 귀로 듣는 그 얘기, 지식을 가지고 얘기했을 뿐입니다. 근데 그건 온전한 지식이 아니에요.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뭐 식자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나 그런 식자들은 다 뭐예요? 알지 못한 일을 막 내까리는 거예요. 예. 근데 사람들은 그 얘기를 듣고 거기에 빠져버리는 거예요. 그건 바람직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욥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들어온 그런 얘기로 친구들을 우겨대고 이렇게 토론을 해서 이렇게 변론을 하고 해서 했는데 이겼는데 그건 내가 귀로 들었던 그런 신앙입니다. 주님 말씀가 아니라는 거죠. 주님을 뵙고 주님을 만나고 했던 그런 얘기는 아니라라고 하는 거예요. 저도 이제 그 뭐 신학을 하게 된 동기가 그냥 신학교 가볼까? 그래서 간 건 아닙니다. 제가 주님을 저는 결정적인 동기는 삼각산에서 기도를 하면서 주님을 뵀어요. 그 주님을 뵙고 난 뒤에 내려와서 바로 하던 일 멈추고 그냥 신학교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까지 쭉 제가 가장 잘했다라고 하는 것은 정기적으로 성경을 읽는, 성경을 애독하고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들을 수 있고 그분을 만나고, 그래서 성경을 볼 때 그분을 만나는 거예요. 그분과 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저도 이 새벽에 일어나서 이 말씀을 이렇게 쭉 오늘 보려고 보면서 이 말씀을 여러 번 제가 강의했어요. 전에 내가 2020년에 보니까 5월 24일 날 주일 예배 때 설교했던 거예요. 적어놨거든요. 몇 년 전부터 쭉 이래서 적어놨던 건데 거기 이 본문에 대해서 설교를 벌써 이 세 번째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본문 속에서 말하고 있는 이 욥의 본질적인 그런 신앙의 회복을 우리가 하지 않으면 그 비본질 가지고 계속 믿음 생활하다가 평생을 가는 사람. 뭐 하나님 나라 갈런지 안 갈런지 그걸 모르겠어요. 만나지도 않은 그 하나님을 갖다 얘기를 계속 헛소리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욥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6절은 굉장히 귀중한 의미 주고 있어요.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지금까지 했던 그 말을 거두어드리고, 거둔다고 해서 쏟아낸 말을 갖다가 거두어드린다고 하는 거는 사람은 할 수 없는 거예요. 한번 저도 말 실수가 굉장히 많은데 말을 갖다 내뱉어 놓으면 절대 그건 거두어드릴 수가 없어요. 근데 이 말은 뭐냐면 주님께서 거두어 드리고 주께서 거두어 주시고, 내가 했던 지금까지 헛된 소리들을 다 주님께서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 회개합니다. 잘못된 것을 고백합니다. 라고 하는 얘기로 마무리를 짓고 있어요. 이후에 욥이 그 세 친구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를 드리죠. 자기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하죠. 그게 회복이에요. 기도했다고 하는 게 뭡니까? 그냥 우리가 평상시 이렇게 했던 기도가 아니라 주님과 대면을 하면서 얘기를 나눴다라고 하는 거예요. 친구들과 논쟁했던 이러한 그 모든 논쟁 가운데 내가 헛소리했던 거, 나는 거두어드릴 수 없는데 주께서 거두어드리고, 주님이 거두어드리고, 그것을 내가 완전하게 주님 앞에 다 회개합니다. 고백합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어느 책에서 오래전에 좀 읽은 겁니다만은, 사람이 말했던 이 말은 공중에 이 공간 속에서 떠다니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때 당시 그 책을 읽으면서 저는 이해가 안 됐어요. 무슨 사람의 말이 한번 나갔는데 떠다니고 다닌다? 그런데 지금 보니까 이해가 돼요. 우리가 전화를 받는데 혹은 TV를 보는데 방송을 듣는데 보세요. 그 모든 것들이 뭐예요? 전파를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들어옵니다만은 시공간 속으로 우리가 들어오잖아요. 근데 이미 이 공간 안에는 다 수많은 언어들이 떠다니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미국 첩보라든지 이런 거 보면은 그걸 다 잡잖아요. 예? 북한에서 했던 모든 정보는 비행기 거기에서 전부 전파를 해서 어느 소리가 뭐 간다. 정보가 계속 수시로 뭐예요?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지금 내가 그걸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는 제가 이해가 안 됐지만, 그래서 이 공간 속에 떠다니는 이 헛소리 했던 것들도 다 떠다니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꼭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스스로 내가 거두어드린다. 이 말은 스스로 자기가 거두어드린 게 아니라 주님께서 그 모든 내가 헛소리 했던 것을 거두어드리시고 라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뭐냐? 네가 지금까지 말했고 행동하는 모든 것들이 욥과 같지 않느냐. 알지도 못한 소리를 계속 우격다짐으로 해나가는 거예요. 자기도 알지도 못한 얘기를 헛소리를 한 거예요.
그 헛소리라고 하는 걸 보세요. 보면 3장부터서 쭉 소개되고 있는 28장까지의 그 얘기들이 욥이 지금 뭐예요? 세 친구들과 계속 논쟁하죠. 근데 신학적으로 우리가 따져본다면 말이 맞는 것도 많아요. 그러나 그것은 다 헛된 소리였다. 그래서 그걸 주께서 거두어 드린다. 한마디 다 빨아들여 버린 거죠. 그게 회개죠. 회개가 뭡니까? 네 죄를 고백하면 동에서 서가 먼 것처럼 이어 다 수 없는 것처럼 내가 다 그걸 사유해 줄게. 이사야서에 보면 흰 양털과 같이 희게 해주겠다고 하는 것이 바로 회개의 의미가 있는 거죠. 주님께서 지운다는 거예요. 예. 우리가 뭘 연필로 그림을 이렇게 그리다가 보면은 자기 마음에 안 맞는 건 뭐예요? 그어야 될 부분 안 그리고 다른 부분에 그렸으면 지우개로 지우는 거예요. 예. 지우개 지우면 그 흔적이 없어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회개하는 거 들으시고 지우개로 지우는 것보다 훨씬 더 깨끗하게. 예. 그래서 어느 책에서 본 글입니다만 회개하는 것은 하나님 자신도 잊어버린다. 회개했던 거는 하나님이 다 용서해 주시고 다 잊어버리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보좌의 심판대, 천국의 심판대 앞에 갔을 때 심판을 우리가 받죠. 그런데 우리가 회개했던 모든 이 욥이 지금 회개했던 그런 모든 언어적인 거, 행동적인 거, 알지 못하고 자기가 얘기했던 그런 모든 죄들을 다 하나님이 용서해 주셨다. 그래서 7절 이하에 보면 비로소 그 용서함을 받고 드리는 중보의 기도가 온전한 기도였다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다 그 기도를 다 뭐예요? 들으시고 회복시켜 주시잖아요. 그대 기도대로 말씀대로 다 해 주셨다. 그래서 그 9절에 보면은 10절에 보면 그렇죠. 욥이 그 친구들을 위하여 간구할 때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을 더하게. 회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회복이라고 하는 것은 육체적인 그런 회복보다도 영적인 그런 회복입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듣는 이 영상을 보는 모든 성도들도 내 신앙이 정말 귀로 들어왔던 그 지식적인 신앙 그게 아니라 본질적으로 주님과 늘 만나는 체험적인 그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욥에게 주셨던 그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조명해서 봅니다.
우리가 많은 지식을 귀로 듣고 얻었습니다. 그걸 가지고 목회도 하고 또 친구들과 변론도 하고 했던 모든 죄를 주님 용서해 주시고, 오늘 이 주신 말씀처럼 욥이 스스로 했던 모든 말들을 다 거두어 주시고 깨끗하게 사해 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그리하여 주님과 늘 더불어 교제하는 아름다운 믿음을 통해서 영광 돌리게 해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오늘도 드린 예물을 축복해 주시고 이 예물이 주님의 아름다운 영광을 위해서 사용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가 366장 드리겠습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 이 귀로 밝히 들을 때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공해진 내 입 여시사 진리를 벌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주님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